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읍을 무너뜨리는 내용이 나오고요. 또한 여리고 성읍에 살던 라합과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은 내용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이 여리고 성읍을 돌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 말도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침묵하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침묵이라는 이 의미는요, 하나님께 집중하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는 잠잠히 하나님 앞에 설지어다. 잠잠하라. 이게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라라는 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러한 상태가 침묵입니다. 물론 우리가 막 통성으로 막 기도하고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뜨겁게 찬양할 때도 하나님이 임재하시지만, 정말 내가 그 어떠한 소리로부터 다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집중하는 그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돌 때 뭐 딴 얘기하면 돌 때 뭐 누구 엄마 얘기하고 누구 아빠 얘기하고 누구 애기 얘기하고 막 얘기하고 떠들다가 돌면은 이게 집중이 되겠어요? 집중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더운데 돌라고 그래? 한 번만 돌면 되지 왜 이렇게 7번이나 돌아? 마지막에 7번 돌면서 얼마나 불평불만이 많겠어요. 어떤 분들은 주님의 일을 할 때 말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말 없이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계속 말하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 말을 좋은데 좋은 말이 아니라 그냥 불평불만 투덜투덜 하긴 해요. 안 하지는 않아요. 근데 주변 사람들 다 힘들게 하죠. 근데 주변 사람이 생각해요. 차라리 하지 말지, <laughs> 나오지 말지. 괜히 나와가지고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하는 거, 다 분위기 다 깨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할 때에 침묵해야 합니다. 말하지 말아야 돼요. 또 말하지 말라니까 또 회의하는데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예. 자기의 목소리를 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말을 하면 실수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말하기보다 듣는 데 더 힘써야 합니다. 여호수아 16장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내가 외치라 할 때 외치라 하면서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다 하나하나 다 전해줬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그냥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아, 이거는 좀 이해하기 힘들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이기 좀 어려울 텐데 하고 가려가지고 듣기 좋은, 순종하기 좋은 맛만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거예요. 왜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이루어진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호수아 6장 16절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 일곱 바퀴 돌았어요. 마지막 날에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죠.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주셨다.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말씀을 판단하거나 따지지 않았죠. 아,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 이게 과학적이고 이성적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한다고 어떻게 여리고성이 무너집니까? 군대를 조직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전술이 있어야지. 이러한 전술은 처음 봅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따지는 백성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살아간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그냥 비이성적으로, 비상식적으로 그렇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선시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 경험 중요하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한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싹 깨닫게 하는 지혜이니까 여러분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그걸 잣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내 생각과 내 경험을 꺾어야 돼요. 내 생각을 그 말씀 앞에 굴복시켜야 돼요. 이것이 신앙이죠.
저 여러분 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 성읍을 차지할 때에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여리고 성읍에 있는 모든 것을 개인이 가져가지 말고 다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실까요? 여기서 바치다라는 것은요, 다 진멸시키다라는 거예요. 진멸. 이것을 헤렘이라고 합니다. 헤렘. 헤렘. 헤렘이라는 것은 그 단어의 뜻은요, 온전히 바치다라는 뜻이에요. 온전히 바치다. 근데 그 헤렘은 완전 진멸이에요. 하나도 살려두지 않아요. 이 헤렘, 전리품, 전쟁에서 이긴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림으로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또 하나, 왜 그 다음 성읍에서는 하나님 전리품을 취하라고 했는데 이 여리고 성만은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고 한 것은 이 여리고 성의 첫 열매잖아요. 첫 열매. 첫 열매는 하나님 거기 때문에 이 여리고 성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도록 하기 위해서 헤렘을 요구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목사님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은 너무 잔인하세요. 어떻게 남녀노소 아이까지 어떻게 다 죽일 수 있습니까? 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하면서 이것을 윤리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잔인하셔서 여리고 성읍을 진멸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리고 성은 이미 죄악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헤렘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 첫 번째, 죄를 지으면 이러한 심판을 받는구나. 나도 죄 가운데 있으면 헤렘, 완전히 진멸되는구나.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진멸이에요. 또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여리고 성읍을 돌고 외치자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말씀대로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읍에 있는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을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죠. 이게 여호수아 6장 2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원래 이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여리고 성읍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것이 정상이에요? 죽어야죠, 같이. 같이 죄를 지었을 거 아니겠어요? 뭐 기생 라합이라고 죄를 안 지었겠습니까? 기생 라합이 착하게 살았을까요? 아니죠. 기생 라합 아닙니까? 기생이에요. 그러니까 부도덕한 삶을 살았어요. 착하게 살아서, 그가 착하게 살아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또 그의 가족들도 존경받을 만한 일을 할 확률이 적겠죠. 그러면 그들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아니, 전적인 은혜인데 왜 다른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고 왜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만 구원을 받았느냐? 똑같이 죄를 지었고 똑같이 악을 행했고 똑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죽을 만한 죄인인데 왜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고 똑같이 죄를 지었고 어떻게 보면 기생보단 덜 죄를 지은, 왜 착하게 산 사람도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착하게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착하게 기생 라합보다 더 착하게 산 사람도 있었을 텐데 왜 그들은 진멸당했느냐? 그것은 믿음의 차이입니다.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로 기생 라합과 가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이지만 그렇다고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주어진다는 거에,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 모두에게 주어지는 은혜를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값없는 은혜이지만 오직 믿음으로 받는 값없는 은혜예요. 값없이 받는 은혜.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는 값없는 은혜.
야고보서 2장 25절 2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2장 25, 26절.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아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사도는 이 기생 라합이 그의 가족이 구원받게 된 것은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여기서 행함은 무엇입니까? 순종이에요. 순종. 라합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신 분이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또 이 여리고 성읍의 주인이신 거죠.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준다라는 그 말씀도 믿은 거예요. 이 여리고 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는 것도 믿었어요. 그러니까 기생 라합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 어떻게 보면 기생 라합은 종족의 배신자 아닙니까? 정탐꾼을 숨겨줬으니까 배신자잖아요. 하지만 기생 라합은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권능을 믿었기 때문에 정탐꾼을 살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정탐꾼을 살려준 거, 살려주기 위해서는 자기 목숨도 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발각되면 자기 죽는 거 아니겠어요? 배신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살려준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정탐꾼을 숨겨주지 않는다면 그건 안 믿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살려줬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정탐꾼을 살리는 그 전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기생 라합과 그 가족은 구원을 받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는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는 것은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순종으로 나타나죠. 어떤 순종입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주여 주하는 자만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이 행함으로 구원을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내 삶에 내가 주인으로 내 마음대로 하고 형제자매를 용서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그러면은 아멘하고 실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증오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믿지 않은 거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면 내가 누구를 미워하면 괴롭죠. 괴롭고 주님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합니다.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정상일 텐데 전혀 그런 마음 없이 그저 미워하고 증오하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예수님 믿지 않은 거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으심으로 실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순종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6장 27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수아가 유명해진 것, 여호수아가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합심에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우리 삶의 믿음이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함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시고, 우리가 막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이 부분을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참 연약합니다. 믿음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일을 할 때 불평하며 원망하며 주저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침묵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생 라합과 그 가족이 여리고성에서 구원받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원받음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게 해주시고 정말 실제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을 부어주셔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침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